안녕하세요. 박달봉입니다. 아, 오늘은 진짜 매매를 거의 안 해서 보시면 이 네 종목은 거의 매매를 안 한 거죠. 찔러보기였죠. 그래서 따로 실전 녹화는 못했고요. 비에스 차트로 남겨드릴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은 총 뭐 공식적으로는 다섯 종목이긴 한, 하지만 거의 한 종목만 매매했습니다. 거의. 그래서 오늘 수익은 삼만 천삼백십삼 원이었고요. 어, 오늘 보시면 어, 아, 제가 느낀 거 좀 적어볼게요. 어, 어, 오늘 오전에 보면 어, 동해가스, 아니, 그 뭐죠? 대왕고래, 가스관 관련 애들이 시간에서 좀 세서 아침에 좀 올라가더니 테마가 다시 이제 코론, 코로나 진단 이런 애들도 잠시 나타났다가 콜드체인으로 바뀌면서 또 갑자기 어, 전기차 화재로 자리 잡고 에이아이 관련 테마가 나왔다가 갑자기 또 이차전지 전고체 애들. 그래서 오늘은 뭐 전기차 화재랑 이차전지 전고체, 그 다음에 에이아이 이렇게, 이렇게 세 개 테마가 주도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오늘 최대한 여기 주도 테마에서 놀고 싶어서 매매를 하려고 했는데, 보시면 민테크 같은 경우가 이제 전기차 화재 관련주인데, 어, 전기차 관련주 애들이 이제 막 좀 날, 이렘이란 애가 상한가를 가고 막 이닉스, 한빛레이저, 나노팀 이런 애들이 시세를 쭉쭉 올려주길래 시세 안 나온 애들이 없나 하면서 이제 검색하다 민테크를 발견했어요. 여기서 이제 발견했는데 생각보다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목록을 삭제했다가 다시 한번 보니까 이렇게 시세를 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서 지켜볼 걸 살, 좀 보고 좀 살 걸 하다가 이미 늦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눌리면 잡으자다가 여기 눌릴 때 잡았는데 이제 급락 나오면 여기서 이제 바로바로 말아 올려줘야 되는데 얘네들이 안 올려주길래 바로 분위기 세서 그냥 바로 사자말자 던졌고요. 그리고 아모그린텍도 전기차 아재 관련주인데 이 두 개를 같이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아직 전기차 아재 관련주에서 시세가 안 나왔다 생각하고 이것도 이제 좀 미리 진입해야 되는데 한번 슈팅 주고 눌림이 한번 잡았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또 여기서 얘네 둘이가 이제 뭐 그 막 대장 이 등, 삼 등 이런 애들이 아니고 좀 밑에 있는 애들이다 보니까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분위기 세서 그냥 들어갔다 바로 던지고. 어, 그리고 이제 지아이텍 이것도 이제 전기차 막 이렇게 막 수소차 막 이런 거에 관련돼서 여기서 이제 슈팅이 딱 한번 딱 뜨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한번 슈팅이 이 퍼센트짜리 딱 나와서 좀 지켜보고 있는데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막 십몇 프로짜리 슈팅이 나오면서 쭉쭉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에 이게 바닥에서 거의 이십 퍼센트가 오른 거라서 에이, 여기서 난 따라가지 못하겠다 하면서 그냥 이런 애들이 보통 갑자기 온 애들은 갑자기 다 내려오니까 사야겠다 하면서 보니까 여기까지 이제 떨어졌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제 프로그램이 끌습니다. 보시면 두 시부터 원래 마이너스였는데 이렇게 한 십, 십칠만 주, 오만 주를 사면서 십육만 주를 사면서 들어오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도 못 사고 여기서 이제 잡아주는 거 보면서 아, 요, 여기 밑으로는 이제 떨어지지 않겠다 싶어서 여기서 도전했는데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실패해서 뒤늦게 이제 품매가 이렇게 들어온 거 확인하고 뒤늦게 따라 들어갔다가 어, 생각보다 이것도 이제 흐지부지한 것 같아서 그냥 바로 던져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어, 여기서 이제 제가 봤거든요. 이제 실시간 방송하면서 어, 얘가 이제 오후 다 돼서 왜 갑자기 거래량도 없는 게 시세를 뿜었지 하면서 이십 분만 지켜볼게요 하면서 했는데 이게 그대로 이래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그냥 한번 슈팅 주고 망가구나 하면서 관심 목록 삭제했다가 다시 보니까 아, 이렇게 슈팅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워서 한번 눌릴 때 들어갔는데 딱 칠천이백이십 원, 삼십 원 올라가려면 계속 프로그램이 시장가로 던지고 호가창을 못 올리게 막길래 아, 얘 막네 싶어서 그냥 바로 던져서 이것도 그냥 잘 나왔죠. <laughs> 그래서 뭐 이 네 종목은 다 그냥 찔러보기라서 딱히 매매 안 했고요. 오늘 보면 전기차 화재, 이차전지 전고체, 에이아이, 어, 그 다음에 콜드체인, 뭐 수소차 뭐 이런 테마에 전 아예 손도 못 댔습니다. 저한테 맞는 종목이 없어서. 그래서 결국은 하루 종일 구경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현대바이오랜드라는 종목이 보시면 화장품 원료 관련주인데 갑자기 대시세를 주더라고요. 브이아이를 한 방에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보통 이래 한 번에 올라간 애들은 자리, 그 자리까지 내려온다 싶어서 구경하다가 여기 보시면 지지받을 때마다 사서 자, 들어가서 살짝 먹고 나오고, 또 지지받을 때 사서 살짝 먹고 나오고, 그리고 한 칸 더 이제 밀리더라고요. 지켜주는 라인을. 그리고 또 여기서 지켜주길래 사서 먹고 나오고, 또 여기 해서 또 여기를 좀 잘 지키길래 사서, 여기 보시면 아래 꼬리 보이죠? 바로 말을 말아 올려주는. 그래서 여기서도 지지해주는 거 보고 사서 먹고 나오고, 비중이 얼마 안 되고 살짝 살짝 먹어가지고 얼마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살짝 떨어졌다 다시 반등. 아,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저는 종목을 거의 원칙하고 이래 맞는 종목이 없어서 거의 구경만 했고요. 그래서 거의 이 한 종목으로 그냥 짤짤이 매매로 그냥 오늘 삼만 원 딱 챙긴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지겨웠네요, 진짜. <laughs> 저한테 맞는 테마도 없고 그 테마 안에 맞는 종목도 없고 원칙 맞는 종목도 없고 너무 힘들었습니다, 하루 종일. 아, 그래도 마이너스 아닌 거에 감사해야겠죠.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저는 월요일날, 아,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